안녕하세요. 오늘의 책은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질문법, 어포메이션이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제가 이 책을 읽고서 밑줄 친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보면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례입니다. 차례는 일시 정지를 하셔서 더 자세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나는 행복해, 나는 부자야 라고 확언을 하지만 우리 내면의 잠재의식에서는 작용 반작용의 법칙을 따라 그런데 지금 불행하잖아, 지금 가난하잖아 라고 즉각적으로 브레이크를 밟는 말, 다시 말해 확언에 반대되는 저항하는 생각이 동시에 튀어나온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차리게 된 것입니다. 의식과 무의식이 서로 반대 방향을 향하고 있을 때 절대로 자동차가 앞으로 나갈 수 없다는 것을 오히려 의식적 방향이 아닌 무의식이 향하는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의식과 무의식이 같은 방향으로 정렬될 때, 즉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엑셀만 밟을 때 자동차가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매끄럽게 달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바로 이런 조건이 갖추어질 때만 비로소 확언이 효과를 발휘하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지요. 가장 어려운 일은 어떤 일이 일어나도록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일 때가 있다. 물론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 사실이다. 예를 들어 새 집을 짓기 원할 경우 집이 마술처럼 저절로 나타나진 않는다. 적절한 기술과 숙련된 행위로 집을 지어야 한다. 그러나 인생에서 가장 희귀하고 소중한 것 대부분, 예를 들면 사랑, 평화, 평온, 기쁨, 행복 같은 것들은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허용하기 때문에 이루어진다. 그러므로 이 방법도 그와 같이 단순해야 한다. 우리는 어떤 것에 빨리 성공하면 자연스럽게 스스로를 대단하다고 느낀다. 하지만 이것은 종종 초보자의 행운이라고 불린다. 진정한 평가는 우리의 결심을 시험하는 문제에 부딪혔을 때 그것을 포기하는가 아니면 계속하는가로 결정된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심고 에너지를 불어넣은 생각의 씨앗이 반영된 것이다. 더, 더 정확히 말하면 우리의 삶에 대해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가정하는 것을 반영한 것이다. 예를 들어 만일 당신이 돈, 돈이 많지 않은 환경에서 성장했다면 돈을 버는 것이 힘들다고 가정할 가능성이 높다. 이러한 가정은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당신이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인식조차 하지 않을 수 있다. 만일 당신이 마음속에 심고 있는 생각의 씨앗을 녹음하여 밖으로 재생할 수 있는 기계가 있다면 아마도 이렇게 들릴 것이다.
나는 왜 빈털터리지? 나는 왜 돈이 충분하지 않지? 나는 왜 더 성공하지 못하지? 나는 왜 다른 사람보다 앞서지 못하지? 다른 사람들은 왜 나보다 돈이 더 많은 거지? 당신의 무의식적인 생각의 씨앗을 녹음하여 반영하는 메커니즘이 있고 그 메커니즘이 바로 당신의 삶이다. 당신이 무의식 중에 스스로에게 부정적인 질문을 하면 그 질문은 힘을 빼는 과정으로 이어, 이어지고 목표에 이룰 수 있다고 믿지 않는 것으로 이루어진다. 앞에서 예시한 부정적인 질문에 대한 답이 어떻게 될 것 같은가? 그 대답들은 당신이 무의식적으로 하는 힘을 빼는 질문을 반영하여 당신의 삶에 그대로 나타난다. 예를 들어 당신이 자신도 모르게 나는 왜 행복하지 않지? 라고 계속 물어왔다면 그 대답은 아무리 좋은 일이 많아도 자, 당신은 불행한 것으로 나타날 것이다. 또한 당신이 무의식적으로 나는 왜 돈이 부족하지? 라고 계속 묻는다면 그 대답은 당신이 아무리 열심히 오랫동안 일해도 돈이 부족한 것으로 나타날 것이다. 당신이 무의식적으로 나는 왜 체중을 줄일 수 없지? 라고 계속 묻는다면 그 대답은 아무리 다이어트를 하고 운동을 해도 체중을 줄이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날 것이다. 이것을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나는 왜 불행할까? 거의 늘 불행하다. 나는 왜 빈털터리일까? 이런 생각을 하면 돈이 생겨도 돈을 모으지 않을 방법을 찾는다. 나는 왜 체중을 줄일 수 없을까? 아무리 노력해도 체중을 줄이기 어려워진다. 어포메이션 방법 이 단계를 실천하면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지던 것을 의식적인 것, 즉 가시적인 것으로 바꾸게 되고 그 과정에서 부정적이던 믿음을 긍정적인 믿음으로 바꾸게 된다. 앞에서 제시한 부정적인 질문들을 바꾸면 아마도 이렇게 될 것이다. 나는 왜 이렇게 행복하지? 나는 왜 돈이 많지? 나는 왜 다이어트가 쉽지? 나는 왜 여유가 있지? 지금은 이런, 이러한 질문이 당신에게 친숙하지 않을 수 있다. 심지어 이상할 수도 있다. 그렇지만 잠시만이라도 이러한 질문이 사실이라고 받아들여보라. 보통 사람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되지 않겠는가? 물론 현재의 당신의 삶과도 다른 삶이 될 것이다. 어포메이션에 대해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가 왜 모든 말이 왜라는 말로 시작됩니까? 이다. 좋은 질문이다. 인간의 행동을 지배하는 기본적인 힘은 왜와 어떻게 이 두 가지다. 즉 왜는 어떤 일을 하는 동기이고 어떻게는 그 일을 하는 방법이다. 네가 원하는 것이 이미 이루어져 있다는 가정을 전제로 질문하여 그 부분의 뇌를 활성화시키고 실제로 그것을 찾게 한다. 그러면 당신에게 감추어져 있던 능력이 풀려나고 그 능력이 행동을 취하여 삶을 변화시킨다.
핵심적으로 말하면 어포메이션 방법 이 단계는 자신에게 왜 내가 원하는 것이 지금 나의 삶에 이루어져 있는가 라고 묻는 것이다. 왜 이것이 통할까? 우리 두뇌에 내재된 전제 요인 때문이다. 내적으로든 외적으로든 당신이 질문을 하면 당신의 두뇌는 그 답을 찾게 되어 있다. 기억하라. 당신은 힘을 빼는 질문을 할 수도 있고 힘을 주는 질문을 할 수도 있다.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각 영역에서 원하는 것을 하나씩 선택하여 그것이 이미 이루어졌다고 가정하고 힘을 주는 질문을 만들라. 예를 들어 특정한 어느 날까지 체중을 십 킬로그램 줄이기 원한다면 그에 대한 어포메이션은 왜 나는 언제까지 십 킬로그램을 줄였지? 가 될 것이다. 원하는 것이 사업에서 돈을 더 많이 버는 것이면 왜 나는 돈을 더 벌기 시작했지? 가 될 것이다. 원하는 것이 흡연과 같이 나쁜 습관을 극복하는 것이면 왜 이렇게 나는 금연이 쉽지? 가 될 것이다. 당신은 그 믿음에 근거하여 행동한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믿을 땐 별로 행동을 하려고 하지 않는다. 즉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려 하지 않음으로써 당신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려 할 것이다. 그러나 당신이 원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믿는다면 당신은 적극적으로 행동할 뿐 아니라 끝까지 노력할 것이다. 어포메이션의 핵심은 자신의 마음을 속이는 것이 아니다. 마음을 제대로 사용하는 것이다. 신체 건강에 대해서 어포메이션의 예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서적 건강에 대해서도요. 이런 식으로 각 항목별로 좋은 어포메이션 예에 대해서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신과 돈의 관계는 당신과 사람들의 관계와 같다. 나는 당신이 이것을 깨닫기 바란다. 예를 들어 당신이 사람들을 어설프게 대한다면 사람들은 당신 가까이에 머물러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당신이 누군가를 잘 대한다면 그들은 당신에게 다가올 것이다. 돈도 꼭 이와 같이 움직인다. 당신이 돈에 대해 부정적으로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면 돈은 당신 가까이에 머물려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돈에 대해 긍정적으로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한다면 돈은 자석처럼 당신에게 끌려올 것이다. 돈이 사람처럼 움직인다는 말이 엉터리 같은 소리라고 할 수도 있다. 그러나 한 가지 아주 중요한 사실을 명심하기 바란다. 돈은 인간이라는 이상한 동물을 따른다. 당신보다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은 당신만큼 선하거나 영적이지 않다는 그릇된 믿음을 가짐으로써 당신 자신의 부를 제한시키지 말기 바란다. 당신과 돈의 관계에서 죄책감과 수치심을 제거하기 바란다. 당신이 돈을 많이 가지고 있든 적게 가지고 있든 당신은 지금 돈과 관계를 맺고 있다. 돈에 대한 믿음에 대한 또 좋은 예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포메이션.
돈에 대한 건강한 습관에 대한 예시. 지금 이렇게 촬영한 것 이외에도 많은 예시들이 있습니다. 사랑에 대한 믿음. 행동은 말에서 나오고 말은 생각에서 나오며 생각은 믿음이다. 다시 말해서 생각, 즉 믿음이 말을 만들고 말이 행동을 만들며 행동이 결과를 만들고 결과가 삶을 만든다. 어포메이션 방법은 마술이 아니라 과학에 기초한 것임을 기억하라. 동일한 습관을 가진 채 단순히 새로운 질문을 하는 것만으로 당신의 삶이 변화하기를 기대해서는 안 된다. 당신의 행동을 변화시키지 않으면 결과를 변화시킬 수 없다. 그러나 힘을 빼는 질문이 당신이 원하는 것에서 멀어지게 하는 습관에 머물게 한다면 어포메이션 사용이 좋은 첫걸음이 되어 당신의 생각을 변화시키고 말을 변화시키고 당신의 행동을 변화시켜 결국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것이다. 잃고 얻는 것은 인간의 생각이지 신의 생각이 아니다. 모든 사람은 얻는 것은 좋아하지만 잃는 것은 좋아하지 않는다. 그러나 신께서는 그 모든 것이 삶일 뿐이다. 영적인 세계에서는 잃어버리는 것이 없다. 제가 원하는 세상이 이미 제게 존재하지만 제가 원하는 것과 반대되는 것을 받아들이도록 프로그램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걸 보지 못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아주 쉽게 제가 원하는 것을 보도록 프로그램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책과 어포메이션 덕분입니다. 라고 이제 이 책을 읽은 독자의 후기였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 행동, 반응을 결정하는 것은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 아니라 일어난 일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기 때문이다. 그 모든 생각이 우리의 삶을 만들어낸다. 당신은 지난 십 년이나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일어난 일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오늘 당신의 삶을 결정하게 하진 않았는가? 지금 현재 당신이 누리는 모든 풍성함을 감사하지 않는가? 당신에게 일어날, 일어날 미래의 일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만일 당신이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해 이처럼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그 부분의 삶이 불행해질 수 있다. 많은 사람이 이 세 가지 모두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다. 당신이 꿈꾸는 삶을 살기 원한다면 당신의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생각을 변화시켜라. 물론 진정으로 변화를 원하고 또 그것이 지속되기 원한다면 새로운 어포메이션을 매일 실천함으로써 뇌를 변화시켜야 한다. 즉, 어포메이션을 읽고 생각하고 말하는 데 그치지 않고 실제로 행동해야 한다. 머릿속에서 난 할 수 없어, 너무 어려워, 시간이 없어 등의 내면의 작은 소리를 경계해야 한다.
부정적인 생각이 하는 일은 당신이 지금 있는 곳에 머물게 하는 것이다. 부정적인 생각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변화이기 때문이다. 거기에 귀를 기울이지 말라. 원리를 따르라. 그러면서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것을 보라. 네, 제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나의 무의식이 나도 모르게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면 이 책을 꼭 보셔서 좀 마인드 리셋을 하길 원합니다. 제가 자녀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울음소리가 좀 같이 섞여 들어간 것 같은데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